안에 물을 많이 뿌려놨습니다. 예, 그러니까. 네, 반갑습니다. 부유코리아 구독자 여러분. 오래, 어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오랜만에 현장 또 작업 마무리하러 왔고, 여기는 함양 현장입니다. 소형 농막하우스로 제작을 할 거고요. 지금 공구리 밑에 다 쳐져 있습니다. 저번에 자, 잠깐 들어와가 두 명 들어와가지고 골조 작업 일단 하다 마쳤는데, 일단 샤시도어에 뒤에 양문, 이제 측면에 이제 샤시 창문 하나씩 이렇게 옵션되어 있고, 보온재는 다겹 보온재로 작업을 합니다. 다겹 보온재, 비닐 차광막 이렇게 세 번 작업을 합니다. 네, 일단은 우리 친구들 좀 있으면 작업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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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업 지시하고, 저는 또 그 옆에 현장 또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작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팅! <laughs> 아, 물이 어제 뭐 했어 솔직히? 니 여자친구 와 있지? 어제? 어, 물이 엄청나게 잘 자던데. 내가 봤을 때 오랜만에 클릭 해보는구만.
각종 내가 해야 돼요.
아?
각종 내가 해야 돼요.
그래, 감, 감을 안 잃기 위해서 해라.
얘도 없으면 안 돼요.
실리콘. 안에 물을 많이 뿌려놨지. 예, 그러니까.